검찰총장 1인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돈이 청와대와 거의 비슷합니다. 이러니 검찰공화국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닐까. 국민의 세금을 특정 공무원이 자기 정치하는데 활용할 수 있게 돼 있던 이 구조가 너무 심각한 문제라고. 조금 전에 김종민 의원님께서 지적하셨던 특활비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검찰의 그 특활비가 지금 저렇습니다. 2021년에는 84억을 예산안으로 책정을 했고 2017년에 170억이었는데 이게 지금 몇 년을 거치면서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자, 검찰의 특수활동비 세부 사업명을 보면 첨단범죄 및 디지털 수사, 검찰 수사 지원, 수사 일반, 공공수사, 국민생활침해 사범 단속, 마약 수사, 민간 유착 비리 등 사회 공정성 저해 사범 단속 이렇게 좀 나눠져 있습니다. 이게 실제 어떻게 쓰여지는지 장관님 잘 아시기 어렵죠?
네, 일단 뭐 보고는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굉장히 빤한 질문이긴 한데 예산을 집행하는 공무원이 그 예산을 정해진 용도에 쓰지 않고 다른 용도로 썼거나 사적으로 쓰면 횡령죄가 성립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네.
뭐 공무원이니까 아마 국고손실죄도 당연히 성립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검찰총장이 지금 말씀드렸던 이 수많은 사업 그 항목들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고 다른 항목으로 유용했거나 아니면 사적으로 사용했으면 횡령죄가 성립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외부에서는 아무도 알 수 없는 것이죠?
네.
네, 이거 심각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지적이 나오긴 했지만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은 정치를 하겠다라는 의사를 사실상 표명했습니다. 특정 공무원이 정치 의사를 표명한 것도 매우 심각한 일인데 그 공무원이 어디다 돈을 쓰는지 확인이 안 되는 84억을 자기 마음대로 쓰면 이거는 그 공무원이 정치자금으로 활용해도 전혀 알 수 없는 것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 지적 당할 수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뭐 이미 지적이 나왔던 거니까 예를 들어 말씀드릴게요. 검찰총장이 조선일보 사주 만나고 중앙일보 사주 만나서 밥 사주고 술 사주고 앞으로 자기 잘 봐달라. 내가 정치 이제 대선에 도전할 테니 내 기사 잘 써달라 하고 밥 사주고 술 사주고 그래도 알 수 없는 것 아닙니까? 그렇죠?
뭐 가정적이어서 답변 드리긴 곤란하나.
네.
네.
그럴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 본인이 정치를 하고 싶은 정당 관계자들 만나서 아, 내가 정치하고 싶다, 당신들과 손잡고 싶다 하고 밥 사고 술 사고 해도 알 수 없는 것 아닙니까?
네.
예, 이거 정말 심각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국민의 세금을 특정 공무원이 자기 정치하는데 활용할 수 있게 돼 있던 이 구조가 너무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한번 보여주시죠.
보면 저게 부처별 특수활동비 내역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청와대가 2021년 87억이고 국회는 9억, 경찰청은 718억, 법무부가 84억입니다. 그런데 특이점은 법무부는 지금 특활비를 전혀 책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전액 검찰이 사용하는 것이죠. 맞습니까?
네.
네. 그리고 검찰총장이 마음대로, 검찰총장 1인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돈이 청와대와 거의 비슷합니다. 이러니 검찰공화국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매우 심각합니다. 국회에도 많이 줄었죠. 이제 9억입니다. 도대체 검찰은 뭐 하는 조직이길래 그 특활비를 어디다 쓰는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그래서 몇 년 전에 있었던 사건을 또 한번 들춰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법무부 특활비이긴 했지만 안태근 당시 검찰국장이 본인 사건과 관련해서 수사가 잘 마무리되고 나서 서울중앙지검 수사 담당자들 만나서 밥 먹고 술 먹고 특활비로 용돈 나눠줬던 사건 혹시 기억하십니까?
네네.
네, 그 사건이 법적으로 문제가 있냐 없냐는 소송에서 다퉈지긴 했지만 특활비가 그렇게 쓰여질 수 있는 것 아닌가 매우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윤석열 총장이 지금 이 특활비를 들고서 지금 살아있는 권력 자꾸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라 표적수사하고 기획수사하고 그런데 이 특활비 잔뜩 지원해줘도 알 수 없는 것 아닙니까? 검찰이 수사를 통해서 정치를 하는데 정치 자금이 국민의 세금으로 쓰인다는 게 정말 통탄할 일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특수활동비와 관련된 게 이 예산이 정말 적정한 것인지에 대해서 지금 제대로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장관님 생각 어떠십니까?
네, 지금 뭐 제기된 문제점은 사실은 국민들도 굉장히 아, 저런 구석이 있었구나 의아해 할 것 같고요. 이게 정말 구시대의 그 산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개선점을 조속히 찾도록 하겠습니다.